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할 수 있도록 오늘도 이 첫 시간 주의 존전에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불러주실 뿐 아니라 성령과 말씀으로 우리에게 은혜를 또한 내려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 주께 받은 그 은혜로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과 가까이 동행하는 복을 누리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팔백오 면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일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오늘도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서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올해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하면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약속하신 말씀 붙들고 날마다 축복하는 사람으로 저와 여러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복 있는 사람, 복 있는 자, 성경에서 말하는 복에 대해서 이 신년 새벽 기도 가운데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오늘 시편 일 편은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가 아예 정의 내려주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하면서 정의를 내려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 시편 일 편의 말씀은 잘 아는 말씀이죠. 그래서 이 시편 말씀을 볼 때마다 복 있는 사람은 주님의 말씀 주야로 묵상하는 자이지라는 어떤 정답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물론 하나님의 말씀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죠. 어제 말씀드린 대로 이 말씀이 천지를 창조한 능력의 말씀이요, 죄인을 구원한 생명의 말씀이며, 몸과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는 치유의 말씀이고, 우둔한 자를 깨우치는 지혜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또 묵상해서 계속 내 마음과 생각에 담으면 그 생각이 나의 행동으로 나오게 되어 있고, 그 행동이 켜켜이 쌓이면 나의 인생 자체가 바뀌게 되겠죠. 그러니 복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묵상하고 따르면 우리가 너무 좋아하고 또 사모하는 삼 절 말씀 그대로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할 수밖에 없는 것이 당연한 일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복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이 안 크시네요. 이렇게 살기 원치 않으시나요? 네, 저는 정말 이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한 그런 사람. 정말 그러기를 너무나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는데 문제는 뭐냐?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 되십니까? 여러분 살아가는데 철을 따라 열매가 잘 맺히십니까? 공부를 하면 시험에 잘 합격하고 열심히 준비하면 뭐 취직도 되고 길도 잘 열리고 뭐 때에 따라서 아무 문제 없이 길이 잘 열려가고 다 모든 일이 형통하고 그렇게 잘 살아가고 계십니까? 잘 안 된다는 거죠. 더 근본적으로는 여러분 율법이 즐거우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즐거우십니까? 주야로 종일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과 영혼에서 울려나고 잘 묵상이 되십니까? 잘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삼 절 말씀 같은 건 정말 묵상도 잘 되고 마음에 잘 담기고, 그런데 내 생각과 뜻에 잘 안 맞는 말씀은 잘 이해도 안 되고 담기지도 않을 때가 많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다 즐거운 말씀은 아니고 내 어, 입맛과 또 내 생각에 맞는 말씀만 우리가 또 담고 볼 때가 많고, 그래서 이게 잘 안 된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도 한두 번 복받는 것들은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기도해서 응답받을 때도 있고 생각지 않은 은혜를 입을 때도 있고 길이 열려갈 때도 있고, 그렇게 한두 번 복받고 문제가 해결받기도 하고 치유의 역사를 경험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건 그런 정도가 아니라 아예 복 있는 사람, 존재 자체가 복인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제 신명기 말씀 나눈 대로 들어가도 나가도 복 있는, 그러니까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고 때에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도 마르지 않는 존재 자체가 복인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어렵죠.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이 시편 일 편에 말씀하는 복 있는 사람이 단순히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이 아니구나 하는 걸 깨닫고 다시 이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해도 해도 잘 안 되는 거, 되지도 않을 거, 우리가 잘 경험하지도 못하는 것을, 게다가 이 시편 기자가 자기가 경험하지도 못한 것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일 편 일 절에 복 있는 사람은 이라고 시작한 말씀이 육 절로 가면 의인들이라고 하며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이 누구냐? 의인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러면 이 의인이 대체 어떤 사람인가? 우리가 알기 쉽도록 이 의인과 정반대되는 악인의 모습을 통해 의인이 어떤 사람이고 복인이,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사 절, 오 절, 육 절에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먼저 사 절에 보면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한마디로 악인은 헛수고하고 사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훅 불면 날아가 버리는 허망한 인생 사는 사람이 악인이라는 거죠. 온갖 수고와 애씀과 노력을 쏟아붓지만 그 결과가 뭘로 나타나느냐? 헛수고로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내가 악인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우리가 며칠 전에 연말을 보냈는데 작년 한 해도 정말 애쓰고 힘쓰고 코로나와 어려운 경제 상황 가운데 발버둥을 치면서 살아왔는데 여러분 연말에 풍족하셨습니까? 마음이 정말 감사로 가득 넘치시고 아무 부족함이 없으셨습니까? 물론 그러셨을 수도 있겠지만 모두가 다 연말이 되면 헛헛한 마음이 저 한켠에 이렇게 있다라는 거죠. 내가 악인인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렇게 헛수고하는 인생을 사는 악인은 결국 어떻게 되냐? 합력하여 망해갑니다. 육 절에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사업이 망하고 건강이 상하고 온갖 고난의 풍파가 닥친다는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현실에서 보듯이 악인들이 더 잘 먹고 잘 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성경에 우리가 알기 쉬운 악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아브라함의 조카 롯입니다. 롯이 어떻게 했죠? 정말 에덴 동산과 같은 소돔과 고모라 땅을 먼저 선택해서 거기로 갑니다. 저기 가면 잘 살 수 있겠구나. 저기 가면 이 많은 양떼와 목축들을 잘 먹이고 부자 될 수 있겠다. 저긴 정말 하나님의 성 같다. 이렇게 해서 거기를 선택해서 갑니다. 열심히 살아서 창세기에 보면 그가 성읍 문에 앉아 있는데 그것은 그 성읍의 장로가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 거기 가서 이방 땅에서 산 거죠. 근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그의 모든 노력과 선택과 결정은 다 헛수고가 됩니다. 예, 합력해서 망해가죠. 한순간에 재산도 날아가고 아내는 소금 기둥이 되고 두 딸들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배운 음행과 패역함을 그대로 아버지에게 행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는 복이 아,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구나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내 유익과 만족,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르면서 살아가다 보면 잘 사는 것 같고 행복해 보이고 그런 것 같지만 점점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결국 아무런 은혜를 입지 못하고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하고 짐져야 되는 곤고하고 괴로운 삶, 그리고 결국 훅 불면 날아가 버리는 허무한 삶을 살아가고 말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걸 깨달았던 사람이 바로 전도서를 기록한 전도자입니다. 그는 권력도 재물도 명예도 지혜도 쾌락도 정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져보고 향유해 보았던 사람인데 그가 뭐라고 고백하느냐? 헛되고 헛되고 헛되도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도서 내내 헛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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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백하는데 십이 장에 그 헛됨을 처절하게 경험한 이 전도자가 결국 그 경험을 가지고 애절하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예수님도 누가복음 십이 장에 악인에 대해서 어리석은 부자 비유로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떤 부자가 많은 소출을 쌓아두려고 자기 곳간을 헐어버리고 더 크게 짓습니다. 그러고 나서 아, 이제 여러 해 쓸 물건을 잔뜩 쌓아두었으니까 이제 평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 그랬는데 바로 그날 하나님께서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말씀을 하십니다.
훅 부니까 그냥 날아가죠. 그렇게 열심히 쌓아둔 것이 아무 소용없는 헛것이 되고 맙니다. 예수님이 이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시고 결론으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이제 의인, 복 있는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부요한 자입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재물을 부요하게 많이 쌓아두는 것처럼 하나님을 내 안에 쌓고 쌓고 또 쌓고 가득 쌓아둔 사람, 즉 하나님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가득 찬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으로 그렇게 가득 찰 수 있을까? 그런 사람이 의인이고 복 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사람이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모든 일이 형통하다면 나는 그렇게 살기 어려울 것 같아 보입니다. 내가 아무리 나를 봐도 하나님으로 가득 찬 것 같지 않으니까요. 그러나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언제 어떻게 할 때 상대방으로 가득 차게 되는가? 바로 사랑할 때 그렇죠. 사랑하게 되면 온통 그 사람 생각뿐이고 온통 그 사람 때문에 선택하고 결정하게 되고 정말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 존재가 그 사랑하는 대상으로 가득 찹니다. 이렇게 이해해 본다면 오늘 이 절 말씀이 완전히 새롭게 들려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이 말씀을 단선적으로 이해하면 누가 복 있는 사람이 되냐면 바리새인과 서기관이 최고 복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들은 매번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지키려고 심지어 오늘로 얘기하면 소금도 십일조를 떼서 바쳤던 사람들입니다. 집에 있는 양념도 다 십일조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향해서 화 있다 말씀하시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라는 얘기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과 사랑에 빠져버려서 하나님으로 가득 차서 하나님이 전부가 되어버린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향해 하나님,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너희가 율법의 겉모양은 지키는데 하나님 사랑하는 건 쏙 빠졌구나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도 사랑하는 이의 말은 심지어 지나가는 소리도 해, 소리로 해도 그것을 마음에 깊이 담게 되고 그것을 지켜 행하게 됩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사랑하는 이의 말은 너무나 잘 들리고 듣기도 쉽고 마음에 잘 담기고 또 행하기도 쉽습니다. 즐겁게 그것을 행하죠. 사랑하는 이의 말을 듣고 행하는 것이 내게 한없는 기쁨과 행복이 됩니다. 그러니 한마디로 의인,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신년에, 이 새벽에 추운 날씨 가운데 여기 왜 나오셨습니까? 하나님 사랑하지 않고는 못 나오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이 정말 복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니 말씀을 즐거워할 수밖에 없고 그 말씀 주야로 묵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니 이 추위를 뚫고 피곤함을 떨치고 이 새벽에 말씀 들으려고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 자연히 그 창조의 말씀, 능력의 말씀, 치유의 말씀, 생명의 말씀, 지혜의 말씀이 계속 내게 역사해서 삼 절의 말씀이 그 결과물로 자연히 우리 삶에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그러니 여러분, 아, 내가 이제 신년에 새벽기도 시작했으니 일 년 내내 새벽기도 해야겠다, 이렇게 결심하지 마십시오. 성경 통독 시작했으니 올해는 꼭 몇 독 해야지, 이렇게 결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더 주님 사랑할 수 있도록 나를 이끌어 달라고, 하나님 사랑함이 얼마나 기쁨이고 행복인지 알게 해달라고, 그래서 날이 갈수록 시간이 갈수록 주님 더 사랑하게 해달라고, 예배 자리 나올 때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물 붓듯이 부은 바 되게 해주셔서 아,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 가장 복이구나 하는 걸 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우리가 원하고 바라고 소망하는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한 그런 복된 삶 살아가라고, 제발 살아가라고 오늘도 주께서 저와 여러분을 여기 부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쏙 빠진 채, 하나님 사랑하는 건 쏙 빠진 채 그냥 하나님을 능력자 정도로, 공급자 정도로 생각하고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이것 이루어 주세요, 이것 허물어 주세요, 이런 정도가 아니라 그래서 내 온갖 노력을 동원해서 어떻게든 행복을 쟁취하려는 악인의 꾀와 죄인의 길을 따라 사느라 훅 불면 날아가 버리는 헛되고 허망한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오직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성 프란시스처럼 오 주여 나의 전부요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는 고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말씀 그대로 주님 사랑하다 보니 때가 되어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고, 주님 사랑하다 보니 안 될 것 같았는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형통하게 하시는 행복한 삶을 주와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시는 귀한 은총 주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오늘도 말씀하여 주시고 깨우쳐 주시고 그 복 있는 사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악인의 길을 따르며 헛된 것들을 위해 수고하고 애쓰고 힘쓰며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 수고와 애씀과 노력이 헛된 것이 되고 허망한 것이 되고 허무한 것이 될 때가 참 많은 우리 인생을 긍휼히 여기시고, 제발 그런 삶이 아니라 때가 되면 열매를 맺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형통한 삶을 살아가라고 오늘도 주님 앞에 우리를 불러주셨사오니, 아, 주님을 사랑함이 이렇게 복된 일이구나. 주님을 더욱 사랑해야 되겠구나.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함으로 그 주께서 내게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와 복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구나. 날마다 더 깊이 알고 경험하고 누리며 살아가는 복 있는 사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기도의 시간 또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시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친히 우리의 구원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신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 더욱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붙드시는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만복의 근원이신 주님 더욱 사랑함으로 오늘 말씀이 내 삶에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